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가시마 앤틀러스와 FC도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마 일본 1부 4위 무패승승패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가시마가 더 주도적인 페이스를 보여줄 것입니다. 마리노스 전에서 압박을 강하게 이어가다가 체력적인 난조를 보인 것이 되풀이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다만 주도하는 흐름에서도 가시마가 도쿄 상대로는 뚜렷하게 우세를 잡은 특성을 보여주지는 못했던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오히려 도쿄가 카운터로 가는 상황에서 손해를 보는 경우가 잦았는데 최근 전적에서도 1승 1무 3패로 가시마가 밀리고 있습니다. 도쿄 일본 1부 7위 승패패패승입니다. 대체적으로 실리적인 접근을 하는 경우에 안정세가 뚜렷합니다. 자신들이 주도하는 상황에서는 배후나 측면에서의 공간을 내주는 모습이 잦은 편이죠. 오히려 가시마가 전체적으로 주도권을 쥐면서 나오게 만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난 니가타 전에서도 실리적인 접근으로 자신들이 카운터를 노리는 것으로 이겼고 지난 가시마 대결에서도 45%의 낮은 점유율을 가지고 승리를 거두기도 했습니다. 대체적으로 실리적인 운영을 하는 상황에서 가시마가 도쿄 상대로 밀리는 형국이 잦았습니다. 물론 가시마가 현재 7승 3무로 홈에서는 상당히 무패 행진을 길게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를 감안해서 핸디캡을 적용하는 것도 해볼 만한 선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언더 2.5 양상 속 FC도쿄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FC 마치다와 요코하마 마리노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치다 일본 1부 1위 무무승승승입니다. 마치다는 마리노스에게 상당히 강했습니다. 수비를 상당히 중원에서 압박 강도를 높이는 편이고 이를 통해서 역습으로 간결하게 이어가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지공 성향이 강하고 배후 공간을 많이 주는 마리노스 입장에서는 상성이 꽤 뚜렷한 셈입니다. 물론 현재 오세훈, 나상호 등 공격진의 폼이나 징계로 인한 결장 등 마치다가 지난 두 경기처럼 3대1, 4대1 정도의 스코어를 내기에는 무리가 있을 듯합니다. 마리노스 일본 1부 12위 패패패무승입니다. 마치다 뿐만 아니라 수비와 역습을 중시하는 팀을 상대로는 늘 약한 면모를 보여주는 편입니다. 올 시즌 나고야, 간바, 후쿠오카 상대로는 전부 패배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결국 미드필더를 중시하느라 라인을 늘 높게 잡는 상황에서 수비진의 depth가 부족해진 것이 원인일 듯합니다. 지난 경기에서야 가시마 상대로 4대1 승리를 기록했지만 짧은 패스가 강도 높은 압박에 막혀서 결국 롱볼로 선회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압박을 중원에서 이어가면서 역습으로 이어가는 시스템의 강점은 마리노스에게 상성상 우위입니다. 물론 여러 공격수들의 이탈로 인해서 마치다도 지난 대결처럼 두 골 차이의 승리를 기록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오버 2.5 양상 속 FC 마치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후쿠오카와 도쿄베르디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쿠오카 일본 1부 8위 승승패패패입니다. 전반적으로 베르디와의 경기에서는 팽팽한 흐름이 이어지던 편이었습니다. 특히 베르디가 공을 잡은 상황에서도 후쿠오카가 이를 버티는 능력이 뛰어난 편이었기 때문에 공격 스탯에서는 뒤져도 후쿠오카가 실리적인 결과는 챙길 수 있었던 편이죠. 물론 후쿠오카의 낮은 라인은 공격 상황에서는 오히려 방해가 되는 경우가 잦은 편이기도 하고 웰링턴의 부상 등으로 인해서 후쿠오카의 공격 성적도 확신하기는 어렵습니다. 베르디 일본 1부 12패 승무패패입니다. 베르디가 라인을 굳건히 굳히고 버텨내는 팀에게는 약합니다. 지난 마치다 상대로도 공격 스탯은 전부 앞섰지만 정작 최전방 공격수들이 부진하면서 0대1로 패하는 모습입니다. 후쿠오카와의 매치에서도 공을 잡은 시간 자체는 길었지만 후쿠오카의 조직적인 수비에 매우 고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나마 베르디가 승격팀 치고는 300의 안정감이 어느 정도 나쁘지 않다는 점은 위안이라고 볼 여지가 있습니다. 기초적으로 두 팀이 서로의 강한 수비력에 막혀서 공격적으로 잘 이득을 보지는 못하던 편입니다. 베르디가 공을 잡은 상황에서 공격적인 스탯은 앞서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결국 최전방 선수들의 결정력은 들쭉날쭉한 편입니다. 후쿠오카도 너무 낮은 수비 라인이 공격에서는 방해일 듯합니다. 언더 2.5 양상 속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세레소 오사카와 니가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레소 일본 1부 6위 승승무패무입니다. 니가타를 상대로는 전체적으로 상성이 좋습니다. 세레소가 단단한 코어와 역습 성향을 보여줄 때 강력한 편이라서 니가타의 높은 점유를 저격할 수 있을 만한 조건은 갖추고 있는 셈입니다. 다만 16골을 넣고 있는 세아라 말고는 명확한 득점원이 없다는 점이 단점입니다. 당장 득점 2위 선수들의 골은 2골에 불과합니다. 득점에서의 꾸준함은 있지만 최다 득점 순위에서는 11호 딱 중위권 수준인 이유입니다. 니가타 일본 1부 15위 무승패패패입니다. 니가타가 지난 시즌과 달라진 점은 수비력의 약화입니다. 사실 지난 시즌에도 점유를 많이 가져간 것은 같았지만 안정성이 좋았던 지난 시즌과는 달리 올 시즌에는 내주는 기회의 허용률이 네 번째로 높아지는 모습이 되었습니다. 특히 역습 성향의 팀에게 약할 수 있는 측면에서의 크로스나 세트피스 등 박스를 직접적으로 타격할 수 있는 패턴의 공세에 약한 모습을 자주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단 상성에서는 역습과 단단한 코어가 장점인 세레소가 앞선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언더 2.5 양상이 될 것이 유력하다고 보는 것은 세레소의 주포 2회 보조 득점원의 부재가 이유입니다. 따라서 두 골 차이 이상의 스코어를 만들어내는 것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언더 2.5 양상 속 세레소 오사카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감바오사카와 쇼난 벨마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바 일본 1부 2위 무패승승승입니다. 전체적으로 감바가 라인을 낮추고 수비와 역습을 가는 상황에서는 쇼난 상대로 좋았습니다. 최근 거둔 2연승 상황도 쇼난에게 어느 정도 점유나 공격권을 허용했던 케이스입니다. 이는 감바가 현재 홈에서 골을 허용하는 비중이 최소 1위일 정도로 안정적으로 수비를 해내는 역량이 상승한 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17실점의 수치는 마치다와 함께 리그 최저 실점 1위이기도 합니다. 쇼난 일본 1부 18위 무패승승승입니다. 쇼난은 원래 수비를 먼저 하고 속공으로 이어가는 팀에게 약합니다. 상대 퇴장자가 나와서 5대0 대승을 기록했지만 이와타에게도 약했고 마치다, 고베, 후쿠오카 같은 팀들에게도 여지없었습니다. 특히 쇼난이 전반부터 상대 진영을 넘나드는 것을 서슴지 않을 정도로 활동량을 높게 가져가는 편인데 이 때문에 힘이 빠진 후반전은 전반에 비해서 실점률이 2배 늘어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일단 점유를 상대에게 어느 정도 내주고 플레이를 하는 상황에서 오히려 쇼난과의 대결에서는 앞서는 모습입니다. 감바의 수비가 그만큼 안정세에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 쇼난도 상대 진영을 빠르게 넘나드는 에너지 레벨 소모가 후반전에는 상당히 실점이 늘어나는 데 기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감바오사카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